수의사들 사이에서도 항상 얘기하는 게 말기가 되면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는 거예요. 질환이 심각해지기 전에 그거를 찾아내고 꾸준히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
쳐다보지 마. <laughs> 안녕하세요. 인성과 실력을 갖춘 사람들이 함께 모여 동물과 보호자의 행복을 만드는 동물병원 SNC 동물메디컬센터의 최중현 원장입니다.
SNC동물 메디컬센터 문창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폐렴과 기관지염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기관지염 그러면은 보호자분들이 염증 그러면 헉, 염증? 이러실 수 있잖아요. 저는 뭐라고 설명을 드리냐면 감기라고 설명을 드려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가 궁금한 거예요. 분명히 차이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기관지에 염증이 생기는 거니까 일반적으로 감기라고 표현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수의사의 입장에서 보면 감기라는 용어는 좀 올바르지는 않은 용어죠. 근데 이제 보호자분들이 감기라고 하면 잘 알아들으시니까 이렇게 설명을 저도 할 때도 있고요. 일반적으로 감기 같은 경우에는 상부호흡기 질환을 감기라고 하죠. 이제 바이러스가 감염이 돼서 콧물이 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인후두 쪽에서 기침이 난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감기라고 볼 수 있고, 근데 감기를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은 이제 기침을 계속 하다 보면 이것이 염증이 기관지까지 갈 수도 있고 이제 기관지에서 폐까지 염증이 퍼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부분들은 대부분은 이제 엑스레이 촬영을 통해서 지금 폐렴이 있습니다, 기관지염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호자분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도대체 기관지염은 왜 걸리나요?
감염성 원인하고 비감염성 원인이 있는데, 감염성 원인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같은 것들이 기관지나 폐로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면은 감염성 원인이 되는 것이고, 이제 비감염성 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꽃가루라든지 집안에 있는 먼지라든지 흡연하시는 분들, 근데 이제 흡연하는 것이 반려동물한테는 조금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의해서 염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 중에 대표적인 것들이 있잖아요. 그걸 잠깐 설명을 해주시면 어때요? 상부 호흡기계에 관련된 질환들. FURD라고 부르죠.
네, 외과인데 내과 좀 아시네요.
네.
<laughs>
아니, 임상이 지금 <laughs> 몇 년차인데 <laughs> 학교 때는 쳐다도 못 보던 후배였어요.
근데 이제 잘 쳐다봐요.
부원장이었고요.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아시는 게 이제 허피스 바이러스, 칼리시 바이러스, 클라미디아, 마이코플라즈마 이런 것들이 많이 걸리게 되고요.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제일 많이 알고 계시는 게 kennel cough라고 해서 Bordetella bronchiseptica라고 하는 세균에 많이 감염이 되고 있고요. 그런 것들에 의해서 이제 폐렴이나 기관지염이 많이 발생을 하죠.
기관지염은 예방을 할 수 있나요?
마시는 공기의 질을 올려주는데 좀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는 미세먼지가 되게 심했었잖아요. 그런 미세먼지라든지 아까 말했던 흡연, 그 다음에 집 안에 먼지가 많아서 환기도 잘 안 되는 그런 환경에 있는 경우에는 호흡기 질환이 훨씬 많을 수 있습니다.
일부 카톡으로 상담이 올 때 고양이가 개구호흡, 입을 벌리고 숨을 쉬는 영상을 보내주시면서 이게 응급으로 내원해야 되는 경우인 거냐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기관지염일 때도 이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나요?
기관지염이 심하다면은 당연히 개구호흡은 있을 수 있고, 기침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기침은 질환이 없을 때도 기침을 할 수 있지만 그 기침이 뭐 5분, 10분 이렇게 지속된다고 하면은 병적인 기침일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반드시 병원에 내원하셔서 엑스레이를 찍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천식은 기관지염하고 어떻게 달라요?
천식은 이제 만성 기관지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대부분 좀 비감염성인 경우가 많습니다. 먼지라든지 나쁜 공기에 지속적으로 우리가 노출이 됐을 때 기관지가 염증이 생기다가 이제 벽이 비후가 되거든요. 벽이 비후가 되면 딱딱해지고 확장이 잘 안 되고 수축이 되다 보니까 공기 교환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숨을 쉴 때 많이 힘들어할 수가 있습니다.
기관지염이 있는 고양이가 병원에 방문을 하게 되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되나요?
우선은 아까 엑스레이로 진단이 되면 nebulizer 치료가 있고요. 혈관을 잡아서 수액 치료랑 항생제 치료가 있는데, nebulizer 같은 경우에는 기관을 확장시켜주는 약물이 들어있는 것들을 흡입하게 해서 좀 완화시켜 줄 수가 있고, 항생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항생제가 있는데 고양이에서는 독시사이클린이라든지 뭐 클린다마이신, 아모크라 이런 항생제들을 이제 투여하게 되고, 요새 저희 병원에서 좀 많이 하고 있는 거가 이런 바이러스 질환이나 세균 질환은 면역이 증강되었을 때 치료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저희가 면역 증강 주사를 지금 많이 놓고 있고 실제 효과도 꽤 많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고양이 편이에요. 랙돌과 관련된 얘기예요. 제가 고양이 수의사회 이사로 있지만 별 할 일이 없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잖아요. 뭘 하는 게 없어요.
네.
열심히. <laughs>
3대 거대묘라고 알고 계신가요?
알고 있었어요.
<laughs> 첫 번째 메인쿤, 두 번째가 랙돌, 세 번째가 노르웨이안숲. 이렇게 3대 거대묘라고 저희가 부르죠. 굉장히 커요. 특히 메인쿤 같은 경우는 만나면은 polydactyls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발가락이 여러 개가 있는 고양이가 있어요. 근데 걔네들은 보면 진짜 몇 킬로죠? 한 3, 4킬로? 그래서 많이 나가봐야 한 5킬로.
보통 고양이는 5kg 이상 잘 안 나가거든요.
노르웨이안 숲 이런 애들은 만지면 정말 이렇게 딱 하면 묵직한, <gasps> 막 이렇게 막 안고 싶은 막 이런 팍 이런 게 있지, 나같이, 그지?
안고 싶진 않은데. <laughs>
랙돌 그러면 떠오르시는 게 있나요? 저는 있어요. 예전에 중성화 수술을 하러 들어갔는데 아무리 찾아도 자궁이 안 찾아지는 거예요. 기형, 신장 쪽과 이제 자궁 쪽 기형이 있어서 랙돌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후로는 들어가기 전에 항상 초음파를 꼭 검사를 하고 들어갑니다. 랙돌이 갖고 있는 대표적인 유전적 질환들이 있나요? 혹시 알고 계신 것들? 거의 대부분 내과 질환들이긴 한데.
그러니까 몇 가지 종류에서 질환이 딱 특정되는 경우가 좀 많으니까, 특히 이제 랙돌 같은 경우에도 HCM이라 그래서 고양이 비대성 심근증, PKD라 그래서 신장에 낭이 생기는 다낭성 신장증, 그런 질환들이 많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이제 보호자분한테 랙돌 수술을 하거나 검사를 할 때는 초음파 검사나 이런 쪽에 관련된 검사를 말씀을 꼭 드리고 진행을 하는 거가 좋긴 합니다.
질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답변만 하지 말고. <laughs> 원래 성격이 그렇잖아요. 이렇게 딱 해놓고 단도직입적으로 딱 끝나면 나는 끝난 거.
그렇게 좀 고정관념을 갖지 말고 고정관념.
<laughs> 알았어. 잘 맞아요. 행복해요. 그치? 부부관계는 원래 그런 거래잖아. 자, <laughs> 온순하죠.
랙돌 성격 어떻죠?
온순한 편들이죠. 그죠? 싸나운 애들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비대성 심근증 같은 경우는 저희 병원에서 굉장히 진료를 많이 보고 있는 질환들 중에 하나죠.
네, 그렇죠.
그리고 신기하게 강아지들하고 다른 거는 강아지들은 노령성 질환으로 심장병이 많이 발생하는, 외과인데 이렇게 잘 알고 있지? 심장병이 <laughs> 많이 발생을 하지만 고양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발생하는 경우들도 많죠.
저희 중성화 수술하거나 이제 고양이들 혈액 검사나 이런 거 할 때 꼭 proBNP 검사라는 걸 하거든요. 근데 이제 proBNP가 이제 심근 효소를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proBNP 수치가 높은 아이들은 반드시 심장 초음파를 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이제 심장 초음파상에서 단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단계에 따라서 저희가 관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심장 초음파상에서는 심근 두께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proBNP 검사를 통해서 1차 screening을 하고 거기서 문제가 있으면은 심장 초음파를 거의 대부분 보고 있습니다.
비대성 심근증이 생긴 고양이들한테 가장 위험하게 생길 수 있는 증상들이 혈전이 있잖아요. 그래서 뒷다리를 못 딛는 상태로 병원에 내원을 해요. 그러면 양쪽 다리를 만져보면 또는 편측 다리를 만져보면 차갑게 느껴져서 이제 피가 안 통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데, 이게 저희가 항상 고민인 거는 이걸 어떻게 치료해야 될 거냐.
그 혈전이 이제 다리 쪽에 가서 막혔을 때는 뒷다리를 못 쓰는 상황에서 내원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는 저도 혈전 용해제를 세게 고용량으로 사용을 한 적들이 있었는데, 그럴 경우에 이제 혈전 문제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되지만 예후가 안 좋은 경우들이 많아서 최근에는 이제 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저용량으로 투여를 해서 천천히 회복시키는 그런 치료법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요새는 초음파로도 그 혈관을 따라가다 보면 혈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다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보면서 예후를 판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고양이들은 평상시에 그 심장병이 있거나 한 경우 혈전제를 장기 복용을 하나요?
네, 그렇죠. 혈전 억제제를 장기 복용하는 경우가 많고, 이제 심장 그레이드에 따라서 혈전 억제제를 복용을 시작할 것이냐 이런 것들도 결정하게 됩니다. 거의 평생 먹는 거죠.
혈전제 드시나요?
안 먹고 있습니다.
뭐 드셔야 돼요.
아니, 혈전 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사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laughs> 기관지염, 심장병, 그 다음에 신장질환 다 어떤 임상 증상이 명확하게 드러나서 치료를 하게 되는 경우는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사전에 예방을 할 수 있는 질환이거든요. 미리 사전에 알 수 있는 거는 건강검진에 대한 필요성을 또 말씀드리는 건데, 고양이들 같은 경우는 그 증상이 정말로 나타나지 않아요. 말기가 되기 전까지. 그럼 그걸 사전에 아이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건지는 아셔야 될 것 같아서, 고양이를 키우시는 보호자분들이라고 한다 그러면 아이들이 예민하고 사납다고 하더라도 6개월에 한 번 또는 1년에 한 번 정도는 꼭 오셔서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또 문 원장님은 그 얘기를 하시겠죠. 아픈 아이들은 3개월에 한 번씩 오셔야 된다. 나이가 7살 이하라고 한다 그럼.
이제 저희 병원 내원하는 환자들의 연령대를 보면 대부분 다 이제 노령 아이들이 온단 말이죠. 근데 노령 아이들은 질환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다 감춰져 있어요. 건강검진을 하고 나면 이제 그런 것들이 다 드러나게 되고 관리를 하게 되고요. 수의사들 사이에서도 저희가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사실은 말기가 되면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질환이 심각해지기 전에 그거를 찾아내고 꾸준히 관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건강검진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고, 보호자분들이 꼭 증상이 있을 때 검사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조금 바꾸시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번에는 외과 질환을 좀 다루면 안 될까요?
그러세요?
다 내과 얘기만 해.
그러네. 그렇게 하면 되겠다.
아, 내과 재미없어. <laughs> 죄송합니다. 다음번 때는 내외과가 협진이 굉장히 중요한 질환에 대해서 좀 다뤄보는 걸로 했으면 좋겠는데, 그중 하나가 이제 담낭 관련된 질환이죠.
네.
그게 내과적 관리를 장기간 하다가 외과로 넘어와서 수술을 받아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는 그 질환에 대해서 좀 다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보호자분께서 달아주시는 그 댓글이나 거기에 참고해서 저희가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좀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